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내용은 산업스파이 관련 주제입니다. 일종의 관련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저도 회사 다닐 때 보안 교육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게 주기적으로 교육을 받는데 강연도 있고요. 온라인 교육을 이수해야 하는 등 꽤 귀찮았었습니다. 이렇듯 상당히 자주 교육이 되고 거의 세뇌 수준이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듣고 있으면 저런 거 하지 말아야 되겠네 라고 생각이 드는데, 근데 다른 마음을 얻고 저걸 어떻게 하면 어길 수 있지 이런 생각이 들면 또 다른 느낌이죠. 이런 기술 보안은 첨단 기업만 있는 것은 아니고요. 코카콜라 같은 내수기업, 자, 기존 기업들도 엄청난 영업비밀을 가진 기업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듯 보안은 기업의 생명이고요. 자, 산업 스파이는 이것을 뺏는 활동이죠. 자, EngineerTV. 자, 기술자들 입장에서 이걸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자, 오늘은 이에 대해 다뤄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검찰이 삼성전자 반도체 기술을 중국으로 빼돌린 혐의를 받는 삼성전자 전직 부장에게 징역 이십 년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을 했습니다. 자, 거의 일 급 살인 수준이죠. 자, 대부분 자, 기술자들인데 부장 김모 씨 등 총 다섯 명입니다. 여기에 세 명이 구속되어 있고 두 명은 불구속인데 함께 재판에 넘겨진 엔지니어들에게 징역 이 년에서 십 년을 구형했습니다. 자, 구형을 하면 실제 형이 그대로 나올 수도 있고 반 정도는 감안해야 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 이걸 보는 현업 엔지니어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현재 국가적 상황을 보면 본보기를 보여야 하는데 라는 생각도 들고, 아니면 너무 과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이런 일은 보통 잘 아는 사람들이 이런 일을 합니다. 이게 문제죠. 자, 여기에 핵심적인 기술이 에이엘디 장비입니다. Atomic Layer Deposition. 반도체 워낙 미세하기 때문에 원자 수준의 작업을 하는 장비 기술입니다. 범행 주도자인 김씨가 에이엘디 장비가 중국에 없다는 것을 노려. 자, 그러니까 반도체 장비 업체 A 법인을 설립한 거죠. 아니까 모르면 할 수 없는 게 산업 스파이입니다. 아니면 정보 구매자가 알려주는 거죠. 우리가 이게 필요하다고. 자, 그런데 자료는 어떻게 빼돌렸을까요? 삼성전자의 보안 수준이 상당하거든요. 저는 직접 느껴본 적도 몇 번 있습니다. 여기에 쓴 자, 보안 탈취 기술이 자, 반도체 증착 장비에 대한 설계 기술 자료를 별도 서버에 몰래 전송했다. 자, 그냥 외장 하드가 아닙니다. 별도 서버라는 거고, 자, 여기에 전송할 수 있는 뭔가의 장치가 있었던 걸로 봅니다. 그리고 나머지 공모자들은 자, 법인의 주식 배분을 보장하겠다라고 이직을 시킨 거죠. 자, 이건 원래 통상 행해지는 서치펌에서 하는 일입니다. 서치펌이라는 거는 아는 사람을 통해 핵심 인력 빼기를 하는데 인력당 수천만 원 이상을 받을 수 있으니 많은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하는 사업입니다. 어떻게 보면 서치펌에서 연락이 없다면 나의 일은 현재 핵심 기술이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법인을 세우고 유출해 저장한 삼성전자 기술 자료가 일만 건이 넘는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실제 전산자료로 빼돌린다면 순식간에 일어나니 건수가 중요한 것은 아닌 걸로 보이는데, 자료를 빼돌리는 기술도 지원해준 누군가 있을 걸로도 봅니다. 이 사람들이 해킹 기술자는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근데 한국의 법률도 이런 기업 정보를 보호하는 이런 방향으로 변경되는 것이 아니고 보안에 취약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이 통과가 되었는데, 여기 내용을 보면 국회로부터 서류 제출, 증인 출석 등 요구를 받았을 때 기업이 영업비밀 보호 등 이유로 거부할 수 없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자, 국회가 영업비밀을 얻기 위해서 이런 법률을 만들었지는 않겠죠. 실상 기업이 여러가지 잘못도 있고 법을 어기는 경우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을 검증하기 위해서 국회에서 당연히 요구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근데 이런 행위는 실제 산업 스파이 입장에서는 자, 기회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뭔가 모르는 국회의원도 있고요. 일반 국민들도 마찬가지죠. 자, 아는 놈들은 여기에서 기회를 봅니다. 자, 국회에서 영업비밀이 노출된다면 실제 정보가 노출되지는 않겠지만 그 사항을 보면 어디에 정보가 있고 누가 알고 있고 이런 걸 알게 되면 자, 그 사람은 타겟이 되는 것이죠. 자, 앞부분 삼성전자 부장 같은 사람, 자, 그 사람이 정보를 빼낼 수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게 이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국회 개정안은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이번 반도체 기술 유출의 실제 수혜자는 중국 씨엑스엠티라고 합니다. 자, 이 기업은 설립된 지 한 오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요. 최근에 기술 격차가 상당히 좁혀지고 있다라는 평가입니다. 이게 가능하려고 하면 그냥 열심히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자, 분명히 기술 및 인재 유출을 통해서 달성된 기술이라고 봐야 할 겁니다. 그 실제 이런 사례들도 지금 현재 발각되고 있지 않습니까? 반도체도 있고 배터리 산업도 있습니다. 자, 이십삼 년 팔월이지만 이건 결과가 언제 나오는지 일 년이 넘었는데요. 엘지엔솔의 영업비밀을 누설한 혐의를 받는 전직 직원이 재판에 넘겨졌죠. 여기 유출된 비밀 중에는 국가 핵심 기술 한 건도 포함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기술을 어떻게 빼돌렸냐면 이차전지 제조 및 공정 관련 기술 정보를 촬영해 빼돌렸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 이 엘지엔솔 정도 되면 핸드폰에 이렇게 카메라를 쓸 수 없게 보안 스티커를 붙입니다. 근데 이 보안 스티커를 내가 가지고 있다면 떼고 촬영하고 붙이면 되겠죠. 자, 아니면 아예 카메라가 작동되지 않게끔 하는 자, 그런 기술도 있습니다. 아니면 카메라를 들고 가지 못하게 하는 등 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겪어봤지만 최근에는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이 스티커로 촬영을 못하게 하는 것은 자, 일반적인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것이고 실제 전문가이거나 아니면 교육을 받은 사람이면 충분히 촬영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이 사람은 기밀사항을 휴대폰으로 촬영해 뒀다가 자, 고객 질문 내용에 따라 적재적소에 활용했다라는 겁니다. 자, 많은 양을 촬영해 놨다라는 거죠. 자, 중간 과정을 보면 회사 측은 그를 의심해 자, 컨설팅 회사가 중간에 있는데 직원을 접촉하지 마라라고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직원은 가명을 쓰는 등 추가로 몇 번 정보를 빼돌렸다고 합니다. 이건 엘지의 대응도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실제 자, 이런 최첨단 기업에 들어가기 위해서 임직원들도 마찬가지고 방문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면 휴대폰 유에스비, 씨디, 에이치디디, 외장 하드 같은 경우죠. 무선 공유기 등 촬영, 저장, 통신장치가 있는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가방을 열어서 확인합니다. 공구 박스도 확인하고 주머니도 확인하죠. 이렇게 엑스레이를 통과하고 개별로 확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안 사무실 같은 데 보면 별도 보관하는 곳을 두죠. 그래서 문제가 되는 장비들은 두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는 임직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보면 라인 내에 스마트폰, 스마트워치도 반입이 금지, 이런 것들을 상시 검사를 하는 거죠. 사실 요즘에는 프린터는 많이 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근데 프린트물 같은 경우에도 프린터 출력을 누가 어디서 어떤 것을 했냐가 저장이 되게 돼 있습니다. 사실 인쇄물 같은 경우에는 들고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보량이 적기 때문에 요즘에는 이런 걸 거의 하지는 않죠. 자, 그리고 최근에 문제되는 게 챗지피티 같은 거죠. 사실 에이아이 사용을 하지 않으면 빨리 뭔가를 개발할 수가 없는데, 근데 외부에서 접속해서 챗지피티하고 연결되잖아요. 이런 상황은 가령 기술을 관리하는 기업에서는 절대 허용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업무 능력이 커질 수 있는 것을 기대할 수 있으나 이 정보들이 나갔다가 들어오잖아요. 자, 결국 핵심 기밀 사항이 노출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인공지능을 이용했을 때 중요한 정보가 빠진다는 것은, 자, 이거는 이천일 스페이스 오디세이인데요. 천구백육십팔 년작입니다. 인공지능이 없는 사회에서도 알려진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챗지피티를 많이 쓰면, 인공지능을 많이 쓰면 인공지능한테 많은 정보 전달이 되어야지 가능하죠. 사실 지금의 챗지피티 같은 경우에는 내가 교육을 시켜야 되는 이런 부분도 상당히 큰 부분이 있습니다. 가르쳐줘야지 써먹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보안이 철저히 관리되는 인공지능을 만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결국 어, 엔지니어 입장에서 성장하는 기업에서 근무한다는 것은 상당한 미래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혹시 자, 잘못된 생각으로 정보를 유출한다든지 빼돌린다든지 하는 행위들은 상당히 큰 범죄라는 것이죠. 이제 이 범죄의 형량은 향후 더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기술자들은 상당히 조심해야 되고 평소에 보안 교육을 받을 때 신경을 써서 받아야 되겠죠. 하지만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기업으로 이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 적절한 수준에서의 자기 기술에 대한 관리도 필요하죠. 하지만 그게 불법적으로 이루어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앞부분 삼성 반도체 사례와 엘지 사례를 보면 실제 자료를 빼돌리는 사람들의 기술 수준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최근 국회에서의 법안 변경 등 이런 것들도 보안에 취약하지 않는 정도 수준에서 이루어져야 하고, 아니면 보안이 되는 장소에서 국회 질의가 이루어지든지 이런 것들이 보완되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같이 공개되는 방송에서 물어보고 답하고 이런 식으로 된다면 상당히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어떻든 한국은 현재 혼돈의 시기, 혼돈의 상황들이 계속 중첩되는데요. 기업들 입장에서도 산업적으로 반도체, 이차전지 산업에서도 이런 상황들을 잘 정리하고 극복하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